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고맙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시고 이 시간 유아유치부 예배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2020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시간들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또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고 또한 예수님께 기도를 드리며 우리 아이들의 믿음을 아버지 키워나왔습니다. 예수님, 2021년도에도 우리 아이들 더욱더 굳건한 믿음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건강하게 예수님을 또한 섬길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찬양과 말씀과 기도 중에 함께 해 주시옵시고 목사님께 드린 말씀으로 또한 한 주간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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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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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요.
반짝반짝 베들레헴의 어느 집 위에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엄마 마리아, 아빠 요셉, 그리고 한 아기가 구유에 누워 있었어요. 이 아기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누가 찾아왔을까요? 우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찾아왔어요. 태어나신 왕에게 경배하며 선물을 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했어요. 누가 찾아왔을까요? 우리는 목자들입니다. 목사들은 천사가 말해준 대로 아기를 만나러 왔어요. 천사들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소식이었어요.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성탄절이에요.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의 목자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동방 박사들도 목자들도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그래서 기뻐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고 우리를 인도하러 목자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 함께 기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하며 주님의 구원을 즐거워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